네, 안녕하세요. 크리퍼팡팡입니다. 오늘은 히어로가 오기, 되기 위해서 왔습니다. 히어로. 자, 로블록스라는 게임이고요. 히어로, 뭐야, 브이아이피. 히어로. 크리퍼인데, 이렇게 그냥, 이, 뭐야, 지을 거 없어서 막 지었는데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, 크리퍼란 이름을 언제 지을까? 이것도 크리퍼라고 지었어야 했나? 그래서 여기는 아마 배트, 그 박쥐, 배트맨? 그거의 히어로일 겁니다. 어, 뭐야? 이 뭐야? 솟아오르라 블럭이여. 아니야. <clears throat> 뭐죠, 이건? 어, 버그인가요? 어. 날아오르라 버그여 환상의 버그 날아오르라. 꼭 공장을 열심히 돌려가지고, 아, 상국으로 꼭 열심히 공, 자, 쓰리, 투, 원. <clears throat> 꼭 공장을 돌려가지고 나도 히어로가 되겠어. 쓱, 쓱, 쓱. 자, 히어로가 되기까지는 아직 멀었을 거야. 히어로가 되게, 될, 되고 나서 이제 저 다른 히어로들을 물리치고 내가 진정한 히어로가 되겠어. <clears throat> 처음에는 초보인 척 연기를 해야 돼. 자, 누가 죽이러 오면 no라고 치면 돼. 그리고 내가 죽이면 돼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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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아이쿠. 자, 히어로가 되기 위해서 돈을 벌고 히어로의 장비를 사고 난 선택받은 히어로일 거야. 쓱. 근데 왜 히어로인데 공장을 돌리지? 잠깐만. 점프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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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 <coughs> 노인? 어, 다섯. 점프맵. 음, 아니. 다섯, 샷. 오. 자, 지금 얼마 벌렸을까 볼까? 자, 모바일이라서 <clears throat> 어, 그렇게 조작이 편하진 않네. 하하. 점프맵, 어? 점프맵이 안 되나? 이쪽은? 점프맵, 오, 되는데? 응? 자, 어때, 어쨌든, 난 히어로가 되기 위해서 일단 공장만 빡세, 빡세게 <clears throat> 돌린 다음 다른 집에 놀러가자. 와! 여기서 어떻게 치냐? 어? 렉인가? 렉건? 두? 와. 나는 이렇게 지을게. 지지. <laughs> 저쪽은 뭐였지? 어, 집들이, 어? 자, 하이, 하이. 자, 이렇게 히어로, 히어로들과 친하게 지내면서 하다가 이, 어떻게든 히어로들 없애버리는 거야. 자, 쓱쓱 내, 내 공장을 한번 가봐야겠다. 뭐야, 이 침입자는 빵이야. 어떻게 빵, 깡패인가? 오, 한 번에 이렇게나 많이, 어, 잠깐만. 안 되는 거네. 헛차, 운동. 나도 어깨 깡패가 되겠어. 잠깐만, 히어로가 되겠어. <clears throat> 이러면 돈이 두 배가 되지. 자, 달려라, 달려라, 달려라. 크리퍼, 크리퍼, 항상 이 세상 끝까지, 끝까지 달려라, 크리퍼. 어? 달려라, 크리퍼. 와! 그렇게 크리퍼는 엄청나게 많이 달렸고. 아, 아. 자, 얼마 벌렸나? 아, 돈이 이거밖에 안 벌렸어. 자, 여기는 히어로들의 장비를 살 수 있는 곳이지. 핫, 그다음에 이렇게.
어라? 아, 뭐야? 내 걸 부셨어. 아, 라디오. 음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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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자, 흐, 아무래도 안 되겠다. 어? 먹자. 음, 아닌 것 같다. 붐, 치크, 빰, 치크, 붐, 치크, 빰, 치크, 붐, 치크, 빰. 손들어. 야. 자, 여긴 내가 못 열어. 와, 와, 가지러, 가지고 튀어. 자, 하이. 자, 하고, 이쪽에 이걸, 어? 아니. 빨라지는 효과 때문에 죽었다. 잠깐만, 저건 왜, 이, 이 줄은 왜 살, 사졌지? 내가 설마 샀나? 아... 자, 저쪽으로 다시 가보자. 자, 스파이더맨이네. <clears throat> 아, 맞다. 여기는 스파이더맨이지? 자, 아, 스파이더맨한테 죽었다. 후후후후후. 두둔. 다 죽여버리겠어. 복수해버리겠어. 뜨아. 어? 오류가 생겼어. 녹화는 되고 있지만. <laughs> 네, 네. 아니, 이것을 간다. 안녕, 친구. 네. 먹이사슬. <clears throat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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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먹이사슬이라니. 크리퍼야, 조용히. 에헤헤, 저놈은 내 먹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흠. 냐냐냐냐. 어? 이런. 아, 뭐야, 여기 내 집이야. 내 집인데 어떻게 거미들이. 흑. 저 친구, 저 친구 믿었는데. 내가 탓. 흑. 아니, 저것은 드래곤. 어, 데미지 입고 있다. 자, 저쪽 배트맨인가? 저건 더럽게 안 좋았어. 오지 말자. <clears throat> 친구야, 사이좋게 지내자. 아, 아. 이제 다 죽여버리겠어. 아니야, 아니, 지금은 안 돼. 뭐야? 내 팔이 지금 이 순간. 쓱.
자, 이렇게 있다가 <clears throat> 오, 오, 어? 잠깐만. 응? 차, 차, 차. 이렇게 착한 척. 하이. 응? 어. 아. 어, 어, 안 되겠다. 다 죽여버리겠어. 어, 내가 진정한 히어로가 되겠어. 치아. 눈 아픈 건 내가 싫어해. 여러분들이 좀 양해해주세요. 저는 눈 아픈 걸 싫어합니다. 자, 다 뒤졌다. 다 뒤졌다. 내가 이 세상을 제패하겠어. 찌야타. 아무래도 이 영상, 이 영상은 삼십 분이 갈 것 같은 기분은, 기분은 <clears throat> 자, 죽여버리겠어. 피는 타나? 죽여버리겠어. 아무리 너가 강한 히어로라도. 그래, 이렇게 각 재고 있어야 돼. 항상 나무 못 볼 자리. 이렇게 말이지. <clears throat> 자, 다시 집으로 복귀해볼까? 근데 내, 내 옷, 옷도 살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 옷은 언제 사지? 흠, 그것은 나중에 생각하자. 에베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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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는 나를 못 죽이지. 나는 너를 죽이지.
에헤, 대헤. 죽었다는. 난 강하다는. 능능능능능능능능. 이렇게 해서 노가다 게임입니다, 여러분들. 아니, 내가 히어로가 되겠어. 그냥 보통 도둑 같지만 아니라고. 다 쏴 죽이겠어. 따다다다. 태양. 뭐야 이거. 총알이 뭐 저래. 너? 자, 이걸로 가자. 안 돼. 내 집에 침범하기 전에. 음, 한 칸 더 높여. 그래, 이렇게. 오레리 골레리 올레리 올레리. 하, 내가 영웅 옷까지 입을 때까지 영상 녹화를 끊지 않겠어. 내가 세상을 제패할 거다. 디앗. 흠. 천장? 만 원이 필요했었군. <clears throat> 천 원인 줄 알았다. 스. 이 게임을 할 땐 살짝 렉이 걸리지. 그 천장 완성. 빠바바바. 이제 다 죽여버리겠어. 어딨어? 어딨어 다. 쓱, 쓱. 헐크잖아. 잠깐만. <clears throat> 저놈이 헐크인가? 아, 저것은 옷이었군. 진짜 헐크는 어디 있지? 저 사람이랑 저기 된다. 나한테 달려오면?
튀어. 건드리면 안 될 숫자를 건드렸다. 자, 난 튀고 세상을 제패하겠어. 튀어. 어? 와이파이. 또잉? 뭐야, 어우. 뭘 살까? 둘 다 사. <clears throat> 둘 다 사고 나선 이제 여기에 새로운 것들이 들어올 수도 있게 된다. 나중에 돈을 더 벌어야 돼. 응. 자, 나는 일단 급하게 무기가 필요하다. 이 뜻은 무기를 사러 간다. 자, 배트맨이 되기 전에 있어야 한다. 무기는. 안 돼. 안 돼. 총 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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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마이크 테스트. 들리시나요? 잠깐만, 뭐 좀 실험한다고 <clears throat> 했었는데 방금까지 제가 한 말 안 들렸나요? 어, 안 들렸을 것 같다. 다시 설명해드릴게요. 이게 일 인으로 했을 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어 이렇게 했을 때 제가 가만히 있어도 얘 혼자 갑니다. 신기하죠? <laughs> 권총 들고 있는데 지 혼자 가는 건, 어? 그래서 내가 권총 들었을 때 좀 걷기가 힘들었었구나. 자, 이러면 다시 삼 인칭으로 돌아와서 밟고, 오, 좋았어. 자, 이건 뭘까? 오, 좋았어. 연타가 되는 건가? 아니네. 두 마리. 노, 오. <clears throat> 나도 이제 강해지는 건가? 흑, 피스톨. 응? 바이크? 둥? 달려, 오빠! 스르르 잠이 온다. 그대가 해준 말. 자, <clears throat> 사람들한테 가서 이 바이크를 하면 어떻게 될까? 요, 알아맞혀 봅시다. 퐁입니다. 아, 잠깐만. 아, 너만 죽인다. 왜 유령이 된 크리퍼 팡팡은 적을 죽이러 간다. 피스톨. 이 오토바이가 있어야 돼. <clears throat> 너 뭐야?
오토바이 배트맨. 가볼까? 자, 오토바이 탄 것 좀, 어? 오바차 뽑았던 날 데리러 가. 어. 자, 오케이. 응? 뭐지? 응? 자, 히어로 한 마리를 터치했고, 내 옷이 생긴다면 나는 여기서도 나가도 좋아. 아, 뭐야. 자, 내 옷. It's Batman. 뭐야. 자, 자, 여기까지 크리퍼 팡팡이었고요. 배트맨이 되었습니다. 히어로 배트맨, 이제 목적을 달성했으니 세상을 구하러 가자. 유후. 말이 없어서 좀, 말, 말이 없었던 점 죄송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, 삼십 분, 거의 삼십 분이 걸렸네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. 안녕. 빠빠롱. 뽕. 죽여버리겠어. 어? 저게 사기였군. 그럼 빠빠. 빠빠.